춘천시민의 신문, 춘천사람들 제392호가 발행됐습니다. 이번 392호 일면에는 상중도 고산, 조선문학유산 복원사업부지에서 선사시대의 유구가 다수 발견됐다는 소식이 실렸습니다. 강원고 고문화연구원은 지난 7개월 동안 상중도 고산에서 청동기 시대 주거지 92동과 통일신라 시대 유구 7기, 고려시대 계단지 1기 등 총 229기의 유구들을 발굴했다고 합니다. 이 가운데 돌로 만든 건파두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건파두식은 비파형 동검이나 세형 동검의 칼자루 끝에 장착한 장식인데 같은 시기 석재로 제작된 건파두식이 발견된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7회째를 맞이한 이슈칵테일에서는 고향사랑기부제 정착을 위해 무엇을 개선할지에 대해 춘천시민사회단체 네트워크 오동철 운영위원장, 김대건 강원대 사회과학대학장, 춘천사람들 전흥우 이사장, 박종일 취재팀장이 의견을 나눴습니다.
시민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는 시민문답에서는 지난달 10일부터 폐쇄된 세명동 공영주차장에 대한 인근 상인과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대다수의 시민들이 불편하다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춘천 미술의 과거, 현재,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회 소식도 실렸습니다. 춘천 바람, 햇빛, 강물 그리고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열린 이번 전시회는 오는 19일까지 각기 다른 세 곳의 장소에서 신진작가, 중견작가, 작고한 원로작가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사레울 부부의 여행기, 이번에는 노르웨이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노르웨이는 피오르드와 오로라가 유명할 텐데요. 직접 찍은 사진을 한번 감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난 4일 춘천 사람들 어느새 8주년을 맞았습니다. 올해는 특히 시민의 신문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시민들이 직접 취재하고 기사를 작성하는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아졌는데요. 창간 8주년을 기념해 시민기자들이 직접 소감과 포부를 눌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각 팀별로 간담회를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 팀은 청춘 스케치 사회적 가족 시니어 커뮤니티 코너를 이끌고 있는 세대공감팀이었습니다.
책 읽는 마을 코너에서는 이은경 시민기자가 영화특화 도서관으로 거듭난 소양도서관을 소개했습니다. 옛 추억의 영화를 상영해 어르신들로부터 벌써 입소문이 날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생태나들이 코너에서는 고학규 시민기자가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춘천으로 돌아온 겨울 철새들을 꼼꼼히 관찰하고 소개했습니다. 물닭, 흰죽지, 개똥지빠귀 등등 다양한 새들이 춘천 시민들과 함께 겨울을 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차상찬 함께 읽기 코너에서는 100년 전 별건곤에 실린 요새 조선의 7분야의 7대 불가사의라는 글이 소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청호 차상찬 선생이 꼬집은 100년 전 세태의 모습을 상상해보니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하고 웃음이 나기도 합니다.
낯선 시선 코너에 새로운 필진이 참여했습니다. 30년 전 일본에서 춘천으로 와서 춘천 시민으로 살고 있는 마스다 유카리 씨입니다. 춘천이라는 낯선 타향에서 이런저런 고생도 겪어야 했지만 남편의 큰 누나인 신우이 형님의 요리 솜씨 덕분에 한국에 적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이야기가 기대됩니다.